아, 네, 안녕하세요. 신석주입니다. 어, 몇 개월 전에 제가 한번 유화로 아동을 한번 표현한 적이 있었어요. 인물 그리기. 그런데 오늘은 아기 그리기를 한번 이렇게 파스텔로 한번 여기다가 한번 그려보기로 해요. 그래서 왜냐하면 인물은 아기를 그릴 때와 아동, 어린이를 그릴 때와 청년을 그릴 때와 청소년을 그릴 때, 노인을 그릴 때 전부 다 다른 특징을 갖고 있어요. 제가 이 유튜브에서 인물을 전문으로 하는 인물 화가는 아니지만 제가 공부한 인물 그리기 모두를 독자, 구독자, 애청자 여러분들한테 다 던져 드릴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아기 그리기를 할 건데, 내 친구의 따님이 딸을 낳았어요. 근데 애가 너무 이쁜 거야. 권서빈인데 태어난 지 십 일 된 애를 이렇게 사진을 찍어왔어요. 정말 태어난 지 십 일 되었다고 믿어지지가 않을 정도로 눈망울이 또릿또릿하고 피부가 포동포동하고 너무 이쁜 거예요. 그래서 우리 화가들은 뭘 아름다운 걸 보면 그리고 싶어 하는 게 당연지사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파스텔로 아기를 그리는 걸 공부하기로 해요. 그런데 제가 또 여기서 잔소리 한번 하려고 그래요. 음, 왜냐하면 요즘 뉴스에 보면 안타까운 일이 참 많아요. 아홉 살 먹은 여자아이가 집에 폭행을 못 견뎌서 탈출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보호시설에 갇혀 있는데, 오늘 아기를 그리는 시간에 우리 어른들은 좀 뭔가 생각을 좀 해봤으면 좋겠어요. 아이를 낳아서 아이를 낳았다는 기쁨에만 충만으로 끝나면 안 돼요. 우리는 아이를 잘 길러내야 한다는 의무와 책임을 가져야 돼요. 행동주의 심리학자 왓슨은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어요. 나에게 건강한 아이 열두 명만 달라. 그러면 그 아이를 내가 교육을 시켜서 한 아이는 정치가로 만들고, 한 아이는 예술가로 만들고, 한 아이는 법률가로 만들고, 심지어 한 아이는 도둑놈으로 만들 수도 있다라고 그랬어요. 부모의 피, 그 부모의 취미, 부모의 경제활동, 부모의 재능과 상관없이 나는 그 아이를 그렇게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말을 해요. 이게 교육학에서 굉장히 쇼킹한 이야기인데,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아이를 낳는 것만으로 부모가 되는 건 아니에요. 그 아이를 어떻게 교육을 시키고 어떤 환경에서 그 아이를 길러내느냐가 그 아이는 커서 어떤 사람이 되는 거예요. 예를 한 가지 좀 더 들게요. 제가 인문학자니까 좀 잔소리가 좀 많어. 어, 법구경에 보면 이런 말이 나와. 똑같은 물도 소가 마시면 우유가 되어 나오고 뱀이 마시면 독이 되어 나온다. 이 얼마나 교육 그리고 아이를 기르는 환경이 중요한가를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우리 어릴 때 무술영화 보면 이런 게 나와요. 한 스승한테 어릴 때부터 무술을 열심히 연마를 해요. 그런데 영화 중간 부분에 그 수제자 둘이 나뉘어져요. 한 수제자는 영화의 주인공이 되고 정의로운, 한 수제자는 악인이 되어서 둘이 결투를 벌이는 영웅담이 보통 무협지의 소재가 되기도 하잖아요. 그만큼 아이를 낳았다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아이를 어떻게 교육시키고 길러내느냐가 우리의 책임이다를 제가 잔소리를 먼저 던진 다음에 그림을 그리기로 할게요. 이해하시죠? 네. 이제 그러면 여기다가 아이를 멋지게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네, 잠시 후에 봬요. 이렇게 인물화를 그릴 때 색지는 커피색, 어, 세피아톤이 가장 좋아요. 왜 그러냐면 인간의 피부색을 가장 잘 드러낼 수 있는 것이 이 세피아톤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인물을 그리는데 파란 종이로 했다 그러면 인물이 너무 차갑게 느껴져요. 그래서 요런 색상지가 가장 좋다라는 거, 파스텔에서는. 그리고 그 다음 내가 그리고자 할 때는 이렇게 파스텔이 직접 올라가도 되지만 인물은 닮아야 되니까 이렇게 파스텔 색연필이 또 따로 나와요. 이 색연필로 스케치를 해 나가는 것이 좋아요. 내가 그리고자 하는 모델의 위치를 이렇게 정해 놓은 다음에 이 종이의 반이 어디라는 거를 이렇게 중심을 잡아주고, 그 다음에 이 중심에서 인물이 어떻게 나온다라는 걸 대강 이제 스케치를 해야겠죠. 그 인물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이 기울기예요. 기울기. 눈이 이렇게 기울었으면 코도 이렇게 기울고 입도 이렇게 기울고 턱도 이렇게 기울 거다라는 걸 스케치를 좀 하는 거예요. 이렇게 연하게. 그리고 머리에서 이렇게 기울기가 나오고, 이런 것들을 대강 이제 색깔을 칠하면서 잘못된 거는 또 수정을 해야겠지만, 이런 식으로 여기에서도 이렇게 기울기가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기울기가 있으면 이것도 기울면, 아, 오른팔은 여기서 떨어졌구나, 이게 나와요. 그래서 이 데생을 잘하는 법은 기울기를 가져가는 거예요. 기울기. 이렇게 기울기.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됐다 그러면 이렇게 기울기를 가져가 주면 데생이 아주 손쉽게 잘 되고 있어요. 이렇게. 자, 이렇게 이제 스케치가 된 다음에 얼굴을 전체적인 윤곽을 이제 잡아주는데, 이 윤곽을 잡을 때는 이렇게 나눠서, 아, 어두운 쪽은 이렇게 된다. 그 다음에, 아, 자, 그리고 굉장히 중요한 얘기인데, 이런 눈, 코, 입 그릴 때 아기는 이 중앙의 중심의 아래에 눈이 위치한다. 굉장히 이건 중요한 이야기예요. 여기를 보면, 요건 나중에 내가 이제 자세히 이론 강의를 한번 하겠지만, 나이별 얼굴의 변화, 내가 이걸 그린 건데, 아이를 그릴 때는, 아이를 그릴 때는 이렇게 머리하고 턱끝이 있다면 여기 아이의 중심, 요, 요 중심에서 눈이 아래로 내려간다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야. 아이는 눈이 얼굴 중앙보다 아래에 위치하게 그린다. 왜냐, 머리가 큰 것이 특징이기 때문에. 요 개념을 꼭 알고 계시면 아이를 그릴 때 의도적으로 중심에서 눈을 아래로 내려주면 아이가 어려 보여요. 아동을 그릴 때는 얼굴 중앙 아래에 눈이 위치한다. 어른이 되면서 얼굴이 약간 길어지면서 그 모양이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한 특징을 잘 알아야 돼, 우리는. 이런 식으로 전체적인 거를 이제 톤을 만들어 주는 거예요. 처음에는 약간 어둡다 싶을 정도로, 나중에 하이라이트는 또 올라가니까. 그리고 요 단계에서는 눈, 코, 입을 너무 강조할 필요는 없어요. 나중에 완성할 때 눈, 코, 입은 또 들어가게 되니까. 이 아이는 아무래도 얼굴을 조금 붉은 쪽으로 묘사를 해주는 게 좋겠죠. 항상 전체적으로 그림을 들어가는 것이 좋다. 지금 단계에서는 꼭 잘 그린다는 것보다 전체적인 분위기만을 잡아주는 게 더 중요해요. 아이는 어른하고 달라요. 눈 크기도 눈동자가 더 커야지 아이처럼 보이겠죠. 그 다음에 인물화를 처음 하시는 분들 특히 좀 조심해야 될 게 있어. 머리 부분과 이렇게 검은 부분을 검은색으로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절대 안 돼요. 그러면은 머리만 시커멓게 보여. 어? 어떻게 얘기하면 귀신 대 귀신. 그러니까 이게 짙은 브라운 계열로 머리는 이렇게 표현을 해주는 게 좋아요. 자, 이렇게 전체적인 이미지를 스케치해 나가는 거예요. 얘가 침을 너무 흘리니까 그 앞에 수건을 달았어요. 이런 것도 재미나게 이렇게 표현을 해줘야겠죠. 우리는 아까도 얘기했는데 아이를 낳는 것만이 중요한 게 아니야. 얘 침 흘리는 것도 잘 닦아주고 아이를 길러내는 그런 정성, 갖은 정성을 다해야 돼. 그림 경력이 좀 적으신 분들이 보통 그러는데, 아, 이게 하얗다 이거야. 이, 이게 흰색 장갑이라 이거야. 그래서 흰색으로만 득 그려 놓는 분들이 간혹 있어. 절대 안 되죠. 음. 흰색인데 빛을 받아서 블루 계열로 좀 보이더라.
이런 개념을 잘 가지셔야 돼요. 그리고 여기 이 아이가 옷을 입고 있는 것도 지금 어떻게 보면 흰색이라고만 착각을 하시면 안 돼요. 이거는 흰색이 아니고 조금 아이보리끼가 있는 옷 같아요. 제가 보기에 이런 것들을 잘 파악을 해요. 너무 하얀색으로만 쭉쭉쭉쭉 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렇게 전체적인 톤으로 끌고 가는 거야. 이렇게 쭉쭉쭉쭉. 어? 제발 쫄지 마. 쭉쭉쭉쭉. 또 약간 어둠을 또 이렇게 표현해줘. 지금은 디테일을 들어갈 단계가 아니에요. 얘가 또 신발도 신었어. 너무 웃겨. 열흘밖에 안 된 아이가 무슨 신발도 이렇게 이쁘냐. 이런 신발을 어디서 팔지 이거? 나 신기하네. 이게 지금 선물용으로 그림을 그리다 보니까 약간 좀 어려워요. 왜 어렵냐? 두 가지가 지금 어려워 나한테는. 그건 뭐냐면 선물용이라 너무 대따 크게 그려서 갖다 주면 걸 자리가 없을 것 같기도 하고, 또 작게 그리니까 이 표현의 한계가 있네. 이거 되게 어렵지만 저는 지금 즐거운 마음으로 그림을 그리고 있어요. 얘 참 예쁜 아이 같아. 내 친구 따님이 미인이라 그런가? 되게 이뻐 얘가. 아니다, 내 친구가 이쁘다. 어, 할머니가 이뻐서 그렇구나. 이런 식으로 전체적인 것만 잡아주는 거예요. 한 아이가 또 그림으로 탄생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이제 어두운 배경은 나중에 할 건데, 요 부분쯤에서 한번 어두운 배경도 한번 이렇게 손을 대줄 필요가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서 스케치 단계인데 그림에 힘을 넣어주고 있는 거예요.
이 원래 파스텔이 만들어지게 된 동기가 있는데, 이 귀족들의 인물화를 그려주기 위해서 파스텔화가 성행했다 그러죠. 그렇다 보니까 이 파스텔화는 인물화에 굉장히 제격인 것 같아요. 자, 어, 이렇게 얼굴을 조금 세밀하게 이렇게 묘사를 할 때는 파스텔 색연필이 있어요. 이런 색연필로 이렇게 효과를 이렇게 요소 요소를 찾아가면 효과적으로 그림을 그릴 수가 있어요. 이게 지금 사이즈가 대단히 작은 사이즈라 그림 그리기가 굉장히 힘이 들어요. 저는 가끔 느끼는데, 제가 남자 손치고 되게 손이 작은데, 손 작은 게 그림 그릴 때 굉장히 유리하더라고요. 특히 요런 거 그릴 때. 우리 돌아가신 아빠 엄마한테 나는 감사하다는 생각을 해요. 그림을 잘 그리게 손도 조그맣게 만들고 약간 자뻑인데 얼굴도 예쁘게 만들어주고 그런 거를 나는 부모님한테 늘 감사하게 생각해. 어, 이뻐진다 이제. 얼굴을 그릴 때는 이렇게 작은 그림이기 때문에 파스텔이 안 먹으면 이렇게 색연필로, 색연필 파스텔을 팔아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색연필로 이렇게 해주면 그리기가 한결 쉬워지겠죠. 그리고 내가 늘 강조하는 건 이렇게 코 밑에 역광, 그 다음에 이 인물 뒤에 역광, 반사광. 인물, 정물에선 반사광이 굉장히 중요해. 심지어는 풍경화까지. 이런 식으로 이제 얼굴에 색연필로 많이 했다면 여기는 좀 넓은 면이니까 파스텔로만 이렇게 해도 그림이 잘 만들어질 거예요. 그리는 동안 여러분들 심심하니까 내가 아이에 얽힌 재미난 이야기를 하나 해줄까요? 어, 어느 길에서 노인이 길거리에서 뭔가를 자꾸 주워서 코트 주머니에 넣는 거야. 뭔가를 자꾸 주워서. 그러니까 지나가던 경찰이 수상하게 여겨서 노인을 붙잡았어요. 붙잡아서, 아니, 그 지금 주머니에 넣고 있는 게 무엇입니까? 했더니 노인이 주머니에서 무언가를 끄집어내면서 하는 말이 있었어요. 저기에 아이들이 맨발로 놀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유리 조각을 호주머니에 주워서 넣은 거예요. 아이들이 맨발로 뛰어노는데 그 유리에 비일까봐. 그 사람이 아동교육자 페스탈로치예요. 페스탈로치. 이런 이야기 하나는 이 앞에 내가 그림을 시작하기 전에 내가 이야기했지만, 아이 하나를 기르는데 우리 어른들은 온 정성을 다해야 돼. 특히 이게 서빈이 같은 경우는 지금 백 일이 안 됐잖아. 이제 열흘밖에 안 됐잖아. 삼신 할머니가 봐주겠지만 이제 백 일, 삼칠회가 넘으면 우리 어른들이 얘를 돌봐야 돼. 애들은 이상한 거 있으면 입속에 집어넣고 막 뭐를 집어내고 이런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어른들이 아이를 기를 때 온 정성을 다해야 된다.
너무 좋네요.
하하, 귀여워. 아니, 얘가 어떻게 열흘밖에 안 된 애가 카메라를 쳐다보고 있잖아. 나 참, 얘, 얘보다 더 이쁘지 않아?
음, 이 누구예요?
서빈이라고 내 여자친구 딸이, 어, 딸을 낳았어.
음, 나오네. 손주? 오, 너무 예쁘다.
어, 그래요? 어, 그러면 미연 씨도 이런 애기 하나 낳아 다시.
어머, 정말 낳고 싶네요. 낳을 수만 있다면.
어, 어, 그래.
와,
가능할까? 모르겠다.
아, <laughs> 왜요? 아주 젊어요.
<laughs> 어, 그래. 아직 젊어?
<laughs> 요즘은 의학이 얼마나 발달했는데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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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알았어요.
네.
그러면 이제 우리 미연 씨 그림 그릴 때 내가 스트레스를 안 받게 해야겠네. 예쁜 아이를 놓을 수 있게끔. 아유, 재밌어요.
근데 진짜, 진짜 감동이네요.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이제 옷을 하나하나 그릴 거예요. 그래서 얘가 지금은 약간 평면인데 이게 오동통해지게끔 제가 그려나가는데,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이 이걸 끝까지 보려면 잠을 못 자. 그래서 저 혼자서 재밌게 그릴 테니까 잠시 후에 완성작을 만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아셨죠?
저 혼자 그림을 그립니다. 이제.